15살 때 일이에요. 집 다 경매로 넘어가고 압류 딱지 붙고 아예 경기도로 오게 됐어요.
네.
원룸에서 살았거든요.
가족이 전부 다요?
네, 다섯 가족이.
아.
엄마랑 일요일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화곡 본점 여자 사장님 나오시는 거예요. 경험 삼아서 너도 한번 해볼래? 그 다다음 날인가? 찾아가서 바로 계약해서 일주일 만에 오픈했어요. 젊었을 때 망해봐야 힘을 내서 다시 일어서죠. <laughs>
매장이 엄청 가까운데
어머님이 사무실로 사용하려고 얻어놓으신 데여가지고 우연하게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진짜 가까워요.
일부러.
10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네, 10초도 안 걸려요.
가게가 엄청 바빠요. 네.
주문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은아, 지금 나갈 거에 대왕이 있어? 아니요, 대왕 없어요. 없어.
근데 오시자마자 뭐 정신이 없네요.
<laughs> 주말에 일요일에 좀 바쁜 편인 것 같아요.
매장이 되게 아담해요.
네.
네. 이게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한 8평?
크로플은 8평 정도 되는 사무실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건가요?
충분히 할 수 있죠.
하신 지는 몇 개월 되셨는데요?
저 한 3개월? 3개월 좀 넘었죠.
실제 해보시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장사가 잘 돼서.
<laughs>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있는데 스스로 해결하면서 하는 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계속 생기는데 차단기도 내려갔었고 직원이나 알바로 일했을 때는 몰랐던 것들?
네.
갑자기 뭐 포스기가 안 된다거나 차단기가 내려간다거나
갑자기 그런 일 생기면 어떻게 해결해요?
<laughs> 엄청 당황하는데
네.
바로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기 해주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네.
잠시만요.
되게 손님 되게 많이 오시네요.
여기 주변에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커피숍이라든지 이런 디저트 카페가 따로 없어서 많이 오세요.
네. 네. 아, 네.
지나가다가 들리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배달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포장.
아, 포장이요?
네.
아, 직접 드시려고 자주 오시는 건가요?
네. 네.
왜 자주 오시는 거예요?
여기 커피 맛있어요. 크로플이랑.
사장님이 서비스를 많이 주시나요?
네. 크로플 막 한 번씩 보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단골이신가 봐요.
<laughs> 네, 자주 오세요.
서비스를 많이 챙겨주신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크로플을 하나 드리고 자주 오시는 분들은 뭐 위에 크림도 올려봐 드리고 하는 편이에요. 크림 맛을 보셔야지 어떤 맛이 있구나 하고 사드시기도 하고 하니까.
네. 이 앞에 육교도 있고 장사를 하기에는 되게 좋은 위치는 아닌 것 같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여기에 창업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저는 배달 전문으로 하려고 창업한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인근에 편의점도 두 블럭 가야 있고 인근에 먹을 게 진짜 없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여기 뒤에 살잖아요. 커피를 먹으려고 하면 커피숍을 저기까지 나가야 되고 여기에 커피숍이나 편의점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다 해도 되겠다.
네. 여기 사시면서 자연스럽게 상권 분석이 좀 된 거네요.
네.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첫 달 매출 한 2천?
첫 달에요?
네, 첫 달에 시작하고 하루 최고 매출은 120, 평일이었어요.
오. 그 무슨 날이었나요?
아니요, 무슨 날은 아니었고 이상하게 그날 <laughs> 매출이 좋았어요.
네.
빵이 부족해서 허둥지둥했던 기억이 나네. <laughs> 저 원래 같이 일했던 동생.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laughs>
일 시작하신 지는 몇 개월 되셨어요?
저 이제 한 달 됐어요.
일은 할만하세요?
네, 재밌어요.
<laughs>
사장 언니가 너무 좋아요. 저 원래 다른 데서 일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가게 열었다고 해서 같이 일하고 싶다고. 언니가 매니저로 있었고 제가 알바로 지원을 했었는데 서로 너무 이렇게 눈이 맞아가지고.
네. 어떤 점에서 반하신 거예요?
아, 저 친구요?
네.
일을 엄청 잘하고요.
네.
그리고 없어도 찾아서 해요. 오히려 제가 더 앉아있으라고 해요. 네, 쉬라고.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요거 달고나 라떼 들어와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달고나가 아니고 돌체 라떼네. <laughs> 제가 이래요. 어떤 거 드릴까요?
여기 생크림 듬뿍 뭐 이뻐지는 생딸기.
와, 주문이 끝이 없네요.
네, 계속 들어와가지고 주말에 좀 바쁜 편이에요.
네. 자주 여기서 시켜 드시는 거예요?
거의 매일 단골이죠.
네.
아.
<laughs> 어제도 오셨어요.
어제도 와가지고 네, 딸내미가 좋아하는데 저도 잘 먹어요.
네.
모든 음료들이 다 맛있고 서비스도 주고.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비스 그 밑에 있는 거 하나 같이 줘도 돼요.
왜요?
서비스.
아, 매번 서비스로 주죠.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네.
안녕히
드세요.
네, 많이 파세요.
가세요.
네, 확실히 손님들이 서비스를 주니까 좋아하시네요.
좋아하시죠, 당연히.
네.
하나 더 드리는데. <laughs>
크로플을 되게 젊은 사람만 먹을 줄 알았는데,
나이 드신 분들 많이 드세요. 보통은 젊은 층이 많기는 하고요. 아버님들도 오셔가지고 이게 뭐 하는 데냐 도대체 <laughs> 그러면서 사 드세요.
갑자기 불쑥 들어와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진짜 물어보세요. 여기가 오리집이에요? 뭐 하는 데예요? 이러면서 <laughs> 토치만 해서 마무리하면 끝이에요.
예전에도 해보셨어요?
네, 전에 카페에서도 똑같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더 정신없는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저도 지금 정신이 없어요. <laughs> 대답하면서. 안녕하세요. 금방 드릴게요. 하나만 나오면 돼요. 써도 돼요.
갑자기 손님들이 막 몰려오시면 진짜 정신이 없겠어요.
네. 정신 없죠.
실수하신 적은 없어요?
많아요. 누락도 많이 했고, 그래서 엄마가 직접 배달해 주신 적도 있어요. 아이스크림 빼놓고 가고, 크로플 시키셨는데 음료만 보내고 크로플 안 보내서 죄송하다 이러면서 <laughs>
배달 기사분들하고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겠어요.
잘 해드려야죠. 저희 오빠가 안양에서 하거든요.
꼬셔서 하게 만든 거죠?
<laughs> 제가 꼬셨어요. 이제 한 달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인덕원역 인근.
이렇게 바쁜가요, 거기도?
바쁘죠. 거기는 회사가 있어서 한 번에 시킬 때 금액 단위가 커요. 최근에 계원대학교에서 들어온 게 19만 원? 네, 거기는 네.
크로플을요?
그러니까 음료랑 같이 해서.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원래 커피숍에서 일을 계속 했었고 그거 다 해야 돼요. 또 들어. 제가 원래 커피숍에서 계속 일을 했었는데 엄마랑 일요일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네.
근데 유튜브에 그 화곡 본점 여자 사장님 나오시는 거예요.
네.
근데 원룸에서 장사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자본금이 많이 투자가 되지 않는 거니까 엄마가 이제 경험 삼아서 너도 한번 해볼래?
네. 네.
그 다다음 날인가? 찾아가서 만나고 바로 계약해서 일주일 만에 오픈했어요.
준비도 뭐 없는 상태에서 바로 오픈하신 건가요?
네.
그 기본적인 것들은 좀 배워야 되잖아요.
가서 본사에서 교육 받았고 커피숍에서 일을 했었으니까 아, 이런 것쯤은 내가 할 수 있겠지라는 <laughs> 자신감이 뿜뿜해서 교육 받고 하니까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래서 오픈을 바로 했어요.
음. 어.
진짜 진짜 일주일 만에 했어요.
어. 유튜브 보고 이틀 만에 창업을 결심하신 거는 너무 무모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젊었을 때 망해봐야 힘을 내서 다시 일어서죠. <laughs> 엄마도 이제 크게 투자되는 거 아니니까 2, 3천 잃고 너가 배운 게 있다면 괜찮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네. 아, 창업 비용은 총 얼마 드셨는데요?
보증금 포함해서 3천, 보증금 1,000이요. 월세 저희 부가세 포함해서 50만 6천 원, 46만 원인 거죠. 대학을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던 건 아니어서 고등학교 때 커피를 배웠었어요.
네.
재밌어서 커피숍에서 일을 하게 된 거죠. 꽤 오래 했어요. 한 3, 4년? 한 곳에서 한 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대학은 아예 안 가신 거예요?
네.
좀 뭐 후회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초반에는 후회를 좀 했었는데 애들 뭐 MT 가고 친구도 많이 만나고 하는 거 보고 후회되긴 했었는데 지금은 시간 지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음. 네. 아, 부모님이 뭐 반대하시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네. 엄마랑 아빠는 무조건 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라 사실 고등학교 때 좀 힘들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엄마가 다 사람이 때가 있는 거라고 아직 너의 때가 안 온 거니까 열심히 너 자리에서 일하고 있으면 언젠가 때 기회가 찾아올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초등학교 때 중국으로 유학을 갔다가 결론적으로는 중국에 갔다 피지라는 섬에 살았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한국에 온 케이스여서
한국에는 왜 들어오신 거예요?
<laughs> 저희가 원래 서울 살았었는데 아빠가 원래 사업을 하셨었는데 그 안 좋게 되면서 집 다 경매로 넘어가고 뭐 압류 딱지 붙고 <laughs> 그러면서 아예 경기도로 오게 됐어요.
네. 네. 음. 네.
15살?
15살 때 일이에요.
15살 때 그런 일을 겪으면 되게 힘들지 않나요?
네. 힘들었어요.
어.
실제로 힘들었고 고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는 그냥 친구들 있으니까 학교 가고 이랬는데 제가 중학교 검정고시를 봐서 고등학교에 들어갔어요. 그게 학력 인정이 안 돼서 한국에서 초등학교도 졸업을 안 하고 중간에 넘어간 거라 이게 초등학교 인정은 되는데 중학교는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1학년 때, 2학년 때는 그나마 애들도 고3이 아니니까 막 저랑 잘 놀아주기도 하고 그냥 친구들이 있어서 갔는데 고3 때는 그냥 학교도 잘 안 나고 맨날 집에 이렇게 누워있고 <laughs> 그랬어요.
음, 음.
그리고 원룸에서 살았거든요.
가족이 전부 다요?
네, 다섯 가족이.
아,
친구들 친해지고 하면 집에도 놀러 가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맨날 못하고 집에 데려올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저희가 서울에서는 넓은 집에 살았다가 아예 집이 좁아지니까 가구도 너무 많고 버리고 왔는데도 집이 너무 좁은 거예요.
음,
누굴 데려올 수도 없고 맨날 오빠랑 동생이랑 저랑 셋이 거기 모여가지고 이러고 있고 그랬어요. 우울했었죠.
네.
근데 다 그런 시기가 있으니까 원래 인생에 다 어려움이 한 번씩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음,
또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한꺼번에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제는 그랬었지, 근데 진짜 힘들었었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그걸 어떻게 극복하신 거예요?
일단 엄마의 도움이 제일 컸고요.
네.
엄마가 엄청 긍정적이세요. 공부를 안 하거나 학교를 안 가면은 다른 엄마들을 이렇게 체벌을 한다던가 이렇게 막 혼낼 수 있는데 저희 엄마는 그런 거 없고 그냥 그럴 수 있다.
음,
너가 힘든 거 안다.
어, 어,
근데 엄마가 너가 중요한 시기에 더 못해줘서 너무 미안하게 생각한다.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겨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어, 네.
<laughs> 엄마다.
어머니, 어머니,
엄마다. 엄마! 어디 도망가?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되게 힘드셨을 때, 듣기만 해도 많이 힘들던데요.
네.
어떻게 이렇게 극복하시게 된 거예요?
글쎄, 어떻게 극복했다기보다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이거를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겠다. 이 생각만 하고 그냥 열심히 살았던 것밖에 없어요.
음. 아,
아이들을 근데 마음을 못 챙겨줘서 아이가 3명인데 제가 일 다녀오고 하면 자기들끼리 밥 해먹고 뭐 해먹고 똘똘 뭉치더라고요.
네, 네,
아이들을 그냥 먹이고 입히고 이런 거만 신경 썼지 워낙 그냥 힘든 상황이라서 두세 시간씩 자고 막 일을 했으니까.
네. 음, 아, 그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삼성생명 보험 일도 하고 식당에서 알바도 같이 하고.
그때 처음 일을 하신 거죠, 그러면?
그쵸. 아이들만 키우다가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힘들어지면서 따고.
네. 그 힘든 상황에서 자격증도 따신 거예요?
네, 그렇죠. 막 집이 경매로 들어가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힘든 상황에 자격증도 따고 그랬죠.
아, 네. 지금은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부동산 하고 있어요. 행복부동산이라고 바로 옆에 있어요.
이거 보시고 오시면은 잘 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이거 임창정 아저씨 거.
임창정 아저씨는 뭐예요?
아, 기사님인데 이제 배달 가시면서 드신다고 아 하나 해달라고 해가지고 닉네임이 임창정이에요.
네. 네. 아, 그분이 노래를 잘하나요?
<laughs> 이따가 오면은 인터뷰 하셔도 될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프로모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네. 본사에서 브이로그 형식으로
지금 촬영 컨셉이 뭔가요?
촬영 컨셉이요?
네.
촬영 컨셉이라 컨셉?
인터뷰 해주세요.
임창정.
임창정님.
닉네임이 임창정이던데 왜 임창정이 노래를 잘 부르시나요?
네. 아니요, 성이 임씨라서 그냥.
안녕히 가세요.
바쁘실 때 좀 많이 도와주세요?
바쁠 때 요즘 또 부동산이 좀 한가하잖아요. 옆 가게에 있어요. 붙여놓고 와서 <laughs> 많이 해줘요.
네. 근데 사장님이 유보수로 어머니를 쓰시는 건가요?
예. 아무것도 안 주더라고요. <laughs> 아니 맨날 혼나요.
친 거죠.
빵을 잘 구웠네 못 구웠네 이러면서.
어머니께서 많이 좀 투자해 주신 거 아니에요?
상관하기도 하고.
투자자한테 이렇게 뭐라고 하면 속상하지 않으세요?
가끔은 밉더라고요.
<laughs>
<laughs> 엉엉 운 적도 있어요 정말. 이해도 되면서 엄마니까 편해서 그러는 건데 그런 거 알면서도 또 속상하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또 돌아서면 우리 딸도 마음이 여려가지고 금방 엄마 이러고 와요.
네. 네. 아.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어머니한테 뭐라 하시는 거예요?
30분 잘하는. <laughs> 네?
그래도 실제로는 어머니한테 되게 고마움 느끼지 않으세요?
감사하죠. 감사한데 그렇게 말을 못한다.
장사 계속 잘 되고 계시잖아요.
네.
대표님 꿈은 있어요?
크로플덕 오리아가씨 여러 개 하기. <laughs> 여기는 유동인구가 많이 없어서 배달 위주잖아요.
네.
번화가 이런 데서 해보고 싶어요.
한 개 하는 것도 지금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아, <laughs> 다은이한테 이제 직급을 주고 맡기고 <laughs> 알바를 뽑아놓고 거길 가는 거야.
네.
어머, 어머.
<laughs> 나의 큰 빅피처.
어머, 어머. 아, 나 데려가요. 나 언니가 좋아서 여기 온 건데.
<laughs> 맞아.
2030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laughs>
도전하라, 청춘이여.
누나
도전하라, 청춘이여.
약간 풀렸구나 이제.
이제 입이 좀 터지신 것 같은데.
예, 이제.
2030들한테 하고 싶은 말.
고민하지 마시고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일이든. 그러면은 처음엔 어려운데 다 헤쳐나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화이팅!
아, 힘 하나도 안 나요.
아, 나 이런 거 너무 어색해. 못하겠어. <laughs>